<laughs> 이거 신어야겠다. <laughs> 어, 음, 아, 마지막이 올, 올, 오지 않을 것 같았어요. <laughs> 오늘 마지막 공연을 했는데, <clears throat> 아, 저한테 정말 뜻깊은 작품일 것 같고, 여기 와주신 분들께도 또, 어, 제가 혼자 이렇게 무대에 있는 거를 계속 이렇게 지켜보러 와주신 이 긴 시간 동안, 긴 시간을 들여서 와주셨다는 것이 제가 평생 잊지 못할 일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, 아, 연출님을, 우리 조연출님, 이렇게 창작진 이렇게 만나서 <clears throat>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또 제가 배우로서도 굉장히 제가 인터뷰, 첫 인터뷰 할 때, 어, 이거를, 이게 정말 너무 두려운데 이거를 잘 해내고 나면 제가 한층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약간 <laughs> 이렇게 얘기했었는데, 어, 이거를 해서뿐만 아니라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랑 같이 했고, 그래서 제가 배우로서, 인간으로서 많이 배우고 성숙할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그리고 또 일 인극이고 그래 막 팔로우도 잡아주시고 막 음악도 제가 들어가고 싶을 때 막 제가 제 마음이 정말 감정이 약속을 지키는 것보다 더 제가 마음껏 자유롭게 제 마음과 감정을 여러분께 전달할 수 있도록 되게 마음 편하게 많이 해주셨는데 그 점이 정말 너무 감사했고, 덕분에 커다란 부담감 안에서도 어, 자유롭게 연기할 수 있었고, 그런 면들을 또 관객분들께서 받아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우리 제가 정말 좋아하는 더 웨이브 미스트 때부터 같이 했는데요. <laughs> 대표님도 정말 한재 대표님 감사드리고 우리 소희 실장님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 담비 과장님도 진짜 감사드려요. 제가 이 공연을 할 수 있을까요? 이 큰 극장에서? 라고 말씀드렸을 때 막 웨이브에서 막 표는 우리가 팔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<laughs> 막 이렇게 <laughs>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거든요. 프리뷰 끝나고 딸기도 사주시고 <laughs> 저 엄청 힘을 많이 주셔서 막 식구가 생긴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혼자 있지만 혼자 있는 느낌이 아니었어요. 이렇게 든든한 밴드분들도 계시고 늘 제가 오빠들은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는데 맨날 노래도 막 네 개씩이나 맞춰봤는데 그것도 다 맞, 맞춰주시고 정말 배우가 온전히 무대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, 어, 이런 공연은 다시 있을까 싶어요. 진짜 잊지 못할 것 같고, 어, 저는 사실 막 마음이 힘들 때, <laughs> 마음이 힘들 때 막, 막 나는 왜 이러지? 왜 이렇게 못 견디지? 왜 다른 사람들은 괜찮은데 나는 힘들지? 라고 생각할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, 그래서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이 여러분들께 <laughs> 그 힘들 때, <laughs> 횡설수설하네. <laughs> 힘들 때, <clears throat> 사실 저는, 어, 나도 그래. 뭐, 나도 힘들었어. 아니면 나는 더 힘들었고, 나는 더 못 버텼는데 넌 정말 대단해. 이렇게 얘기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마음이 많이 치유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 음, 더 힘든 사람도 있고, 더 속상한 사람도 있고, 더 약한 사람도 있고, 또 나와 같은 사람도 있고, 물론 나보다 더 괜찮고 잘난 사람도 마-, 훨씬 많겠지만, 이렇게 작게나마 나와 비슷한 아픔이 있는 사람을 보고 그걸 통해서 조금 위로와 좀 안식을 찾으셨으면 하는 어떤 제 마음이 담겨 있었는데 그게 잘 다가갔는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 이렇게 공연 보러 와주시고 자기 어떤 취미를 찾아서 그리고 또 공연을 보고 위로를 받으시려고 감동을 받으시려고 여기 이 자리에 와 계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훌륭하고 대단하고 감자처럼 그냥 존재 자체로 자격이 있으시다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어, 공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아, 가기 싫으네요. <laughs> 이렇게 가득 메워주실지 몰랐는데 뭐 어떻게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제가, 어, 짧지 않은 시간 이 무대에서 혼자 있지 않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늘 행복하시고 또 좋은 무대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 안녕. <laughs>